정도 들어있는 사과즙, 어, 그리고 나머지 분들에게는 그냥 기념품을 선물로 드리니까 일단 참여만 해도 기본적으로 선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부터 그럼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작이라는 말을 함과 동시에 깎아주시면 됩니다. 자, 과연 우리 나이가 상당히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있습니다. 과연 어느 나이대가 가장 과일을 잘 깎을지 준비 시작! 자, 안전하고 굵게 깎을 것인가, 나는 조금 모험을 하더라도 정말 길게 깎을 것인가 잘 생각하셔야 돼요. 끊기는 순간 끝입니다. 야, 일단 우리 상주에서 오신 어머니는 과일을 평소에 좀 자주 깎아 보신 것 같아요. 아, 끊기면 안 돼, 끊기면 안 돼. 조심하셔야 돼요. 끊기면 끝이에요. 아, 그렇죠. 네, 저는 꼴찌할 줄 알았어요. 뭔가 느낌이. 아, 두 번째 분은 왼손잡이시네. 이야, 잘 깎고 있습니다. 보기와는 다르게. 어, 떨어졌어요. 여기가 기록, 이게 기록. 자, 이게 기록. 일단 거의 다 깎긴 깎았는데 껍데기에 살이 너무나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길이 면에서는 제가 봤을 때 예, 조금 짧지 않나. 맛있는 냄새 많이 나죠? 빨리 먹고 싶죠? 그렇죠. 혹시나 사과 구입은 하셨어요? 아, 내려가면서 알겠습니다. 아우, 끊겼어요. 일단 몰라요. 일단 몰라. 어, 일단 거의 다 깎았기 때문에. 자, 끝. 어, 끊겼어, 끊겼어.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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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어, 이거 아니고. 자, 본인이 깎은 사과의 껍질을 들어주세요. 끊기지 않도록 조심히 들어주셔야 돼요. 지금 끊기면 끝입니다. 자, <laughs> 일단, 어, 어, 야는 도대체 뭐하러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잠깐만. 어, 어머니 이거 손 놓, 놓으셔야 돼요. 밑으로 잡아서 잡아주셔야 돼요. 어, 길이를 볼 수 있도록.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몇 번이 제일 길어요? 여러분들이 딱 판단했을 때. 솔직히. 어? 자, 알겠습니다. 우리 일 등은 일 번 어머니. 잠깐만, 이 등이 근데 치열해요. 이 등. 이 등. 잠깐만요. 이 등이 옆으로 좀 조금만 비교를 해주시면 일단 어머님은 탈락! 어머니 탈락. 자, 여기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십사 세 대 삼십팔 세. 과연. 자, 축하드립니다. 이 등은 어머니 축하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아쉽지만 기념품을 선물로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깎은 사과는 드셔도 돼요. 야, 근데 어 잠깐만, 보기와는 다르게 잠깐만 잠깐만. 사과를 정말 예쁘게 깎으셨어요. 어, 뭔가 정말 안 어울려요. 저 어쨌든 어, 사진 어, 어디 어디 여기 어, 웃으면서.
어, 먹을 때 모두
자, 좋습니다. 이거를 깎으세요. 우리 사과로 깎아서 밑에 계신 분들 좀 나눠주셔도 돼요. 어.
빨리 와, 그냥
기왕 오신 거 우리 말 한번 보시라고. 우리 지금 깎은 사과는 시나노 골드라는 또 품종의 아주 맛있는 사과입니다. 우리 두 분도 우리 사과 본인이 깎은 거는 드시고. 야, 사과 한 박스.